식품의약품안전처가 권고하는 카페인의 일일 최대 섭취량은 성인의 경우 사백 밀리그램, 청소년의 경우 약 백오십 밀리그램 이하이며, 이는 성인 기준 아메리카노 네 잔, 에너지드링크 세 캔 내외에 해당됩니다. 이러한 권고 섭취량을 무시한 채 남용할 경우 각성 음료 속 카페인의 영향을 받아 심장박동수가 증가하여 심혈관 질환이 발생할 수 있으며, 불면증과 불안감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. 또한 음료 속 다량의 당분은 혈당을 급격하게 변화시켜 피로감을 유발하거나 체중 증가의 문제를 유발합니다. 타우린과 기타 색소 등의 첨가물은 간과 신장에 부담을 주어 장기간 다량으로 섭취할 경우 건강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부작용이 있습니다. 각성 음료는 집중력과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줄 수는 있으나 이는 일시적이며 장기적으로는 피로를 누적시켜 오히려 건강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각성 음료를 섭취하는 것 외에도 충분한 수면 시간을 지키거나 주기적으로 간단한 운동을 함으로써 피로를 해소시킬 수 있으며, 녹차나 카페인이 없는 허브티를 섭취하는 것 또한 집중력을 향상시키고 심신의 안정을 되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